핫한 부동산 정보를 한 번에 모델하우스다나와 채널의 허수입니다. 오늘은 인천두산위브더센트럴 소식인데요. 교통과 교육, 생활 인프라 등이 잘 갖춰져 있는 것은 물론 도심 재개발의 중심지에 들어설 예정이라 핫한 곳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해당 현장은 인천광역시 동구 송림동 일원에 들어설 예정이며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까지 열두 개 동으로 총 천삼백이십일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분양 면적은 삼십구 제곱미터부터 사십육, 오십일, 오십구, 칠십사, 팔십사 제곱미터까지 매우 다양한데요. 중소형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어 많은 분들의 다양한 수요를 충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차 대수도 천육백십 대로 예정되어 있어 세대당 일 점 이이 대의 넉넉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데요. 비용 부담이 적다는 큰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인천두산위브더센트럴은 계약금 오 퍼센트이며 입주 때까지 필요한 비용이 전혀 없는데요. 요즘 많은 분이 주택 마련에 필요한 자금으로 고민이 많으시죠. 하지만 오늘의 현장은 최소 천만 원대로 입주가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제일 큰 비용이라는 부담을 덜어드릴 수 있습니다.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며 삼십구, 사십육, 오십일 제곱미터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다주택자도 계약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인천두산위브더센트럴은 청라 송도로 이어지는 서해라인의 중심지에 있습니다. 바로 근처에 일 호선 동인천역, 도원역을 통해 인근 지역으로 이동하기도 쉽고 부평 연안 부두선 트램이 개통된다면 도심으로 이동하기 훨씬 편리해질 텐데요. 대중교통뿐 아니라 인천대로와 경인고속도로, 제이 경인고속도로 등을 이용해 차량으로 움직이기도 쉽습니다. 해당 현장은 단지에서 도보거리에 서흥초와 서림초, 동산 중고교 등에 있어 자녀 통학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데요. 이마트 트레이더스와 홈플러스 등의 대형 유통시설도 갖춰져 있으며 인근의 현대시장과 송림시장 등도 위치해 있어 생활 편의성이 높습니다. 또한 인천 동구청과 송림동 행정복지센터 등 관공서도 인접한데요. 인천의료원, 백병원, 송현근린공원 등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인프라가 확보되어 있어 입주하자마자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인천두산위브더센트럴은 현대제철과 동국제강, 현대두산 인프라코어 등 여러 산업단지와의 직주근접 입지도 갖춰져 있어 배후 수요가 풍부합니다. 산업단지 인근에 위치한 곳은 공실 걱정이 없다는 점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게다가 이만여 세대의 매머드급 주거타운을 형성하는 동인천 도심 재개발 사업이 대규모로 진행되고 있고 인천두산위브더센트럴이 그 중심에 위치해 있어 매우 우수한 미래 가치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해당 현장이 들어서는 인천 동구는 현재 십 년간 천삼백삼십 세대만 공급됐습니다. 이는 인천시 전체 입주 물량의 영 점 팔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데요. 그만큼 공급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이지만 향후 도시 정비 사업이 본격화되면 인구 유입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곳입니다. 게다가 송림동의 아파트 매매가는 동구 평균치보다 높고 전세가율은 매매가 대비 칠십사 퍼센트나 되는데요. 최근 인천 내 분양 단지 청약 경쟁률이 매우 높고 일 개월 내에 분양이 모두 완료된 것을 보면 당 사업지 역시 빠른 시일 내에 분양이 완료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인천 두산위브 더 센트럴은 지역 내 첫 일반 분양 공급이라 타이밍적으로도 최적인데요. 단지 내 광장, 어린이 놀이터, 주민 공동시설, 운동시설, 경로당 등의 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생활 편의를 위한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실거주자의 수요가 매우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단돈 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해주세요. 인천두산위브더센트럴, 저와 함께 지금부터 사십육 제곱미터 유니트를 살펴보도록 하실 텐데요. 자, 이곳은요, 여러분들이 입주하실 때까지 계약금 오 퍼센트만 있으면 들어가는 비용이 단 하나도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살펴보실 사십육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요, 단돈 천만 원대면 입주 시까지 들어가는 비용이 아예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다가 다가오는 팔월부터는 전매 또한 가능해진다고 하기 때문에 다양한 가치와 시세 차익 같은 이런 이득까지도 완벽하게 챙겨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현관에 있는 신발장 공간을 바로 소개시켜 드릴 예정인데요. 제 왼쪽 편에 신발장이 쫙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넉넉한 네 칸의 신발장 공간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겠고요. 슬라이딩 형식으로 꺼내서 또 간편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는 신발장 전용 액세서리 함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맞은편으로 봐주시게 되면 전신 거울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두 칸의 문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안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탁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공간이 효율적으로 잘 나뉘어져 있을 뿐더러 수납 공간 자체도 굉장히 특화가 되어 있다라는 게 벌써부터 느껴지거든요. 안쪽으로 더 들어와 주시게 되면 바로 주방입니다. 간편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는 기역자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우리 가족이 또 즐겨볼 수 있는 다이닝 공간처럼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싱크볼 크기 자체도 굉장히 넓은 사이즈로 깊게 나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시겠고요. 라인 따라서 아래쪽에 있는 하부장뿐만 아니라 위쪽에 설치가 되어 있는 상부장까지 빈틈없는 수납 공간으로 채워드렸습니다. 인덕션 같은 경우에도 빌트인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사용하시기 편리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이렇게 깔끔한 포도어의 냉장고까지도 가져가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실용적으로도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로 거실이 등장하게 됩니다. 요즘 트렌드가 또 주방과 거실이 마주 보면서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동시에 가능한 구조 굉장히 많이들 선호하시잖아요. 지금 보고 계신 요 타입도 주방과 소통이 가능한, 마주보고 있는 맞통통이 가능한 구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거실 위쪽에 봐주시게 되면요, 우물형 천장으로 한 칸 높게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 집안에 딱 들어오셨을 때 탁 트인 개방감 느껴보실 수가 있으시겠고요. 크기가 큰 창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왼쪽에 이렇게 판넬이 나와 있는데요. 이 창문 같은 경우에도 시스템 이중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죠? 독일 제품이 또 사용된다는 것까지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 천장 한번 봐주시게 되면 시스템 에어컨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쾌적한 생활 누려보실 수가 있으시겠고요. 이쪽으로 이동해 보시게 되면 스마트한 홈 네트워크 시스템 사용해 보실 수 있게끔 크기가 큰 월 패드까지도 함께 들어가 있는 구조입니다. 짜잔! 이곳이 바로 침실 이, 우리 아이들의 자녀방으로 활용해 보시기 딱 좋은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중창이 반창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 위쪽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까지 함께 들어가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욕실도 넓이가 굉장히 넓습니다. 뒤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샤워 부스 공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과 습식 완벽하게 쾌적한 용도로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양변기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비데가 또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수전 자체도 에코 에너지 절약 수전이라고 해서 일반 수전과는 또 차원이 다른 퀄리티의 에너지 에코 수전이 또 사용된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곳이 바로 침실 일입니다. 이렇게 크기가 큰 침대를 들여놓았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와이드한 형식의 잘 빠진 공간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발코니 크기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딱 정사각형 크기로 이루어져 있고요. 높이감도 굉장히 높은데 천장에는 많은 분들께서 또 선호하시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면서 이 맞은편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에어컨 실외기가 들어가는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십육 제곱미터 유니트 내부를 살펴보셨습니다. 유니트 직접 둘러보고 싶으시죠? 사전 예약은 필수입니다. 대표번호로 연락해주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오십구 제곱미터 A타입의 유니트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쓰리 베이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안쪽에 제가 살짝 살펴봤는데 공간이 정말 너무 잘 빠졌더라고요. 그 비밀이 어디에 숨겨져 있는지 지금부터 안에 살펴보시면서 확인해 보시죠.
제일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에 딱 들어오시게 되면 오른쪽에 봐주시면 총 세 칸의 신발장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래쪽 같은 경우에도 하부 공간 띄어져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자주 신는, 우리 가족이 자주 신는 일상화 수납 깔끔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기에 앞서서 우리 집안 내부와 현관을 완벽하게 또 분리시켜 줄 수 있는 현관 중문, 훨씬 더 고급스러운 무드가 전해지는 이런 중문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겠고요. 일괄 소등과 가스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한 번에 해보실 수 있는 통합 스위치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공용 욕실입니다. 아크릴 욕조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측면부에는 별도의 수납 공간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 뒤쪽에 보이시는 것처럼요, 라운드 슬라이딩 거울 수납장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겠고요. 발코니 확장 선택해 주시면 공용 욕실에도 이렇게 양변기 비데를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침실 이입니다. 뒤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크기가 큰 창까지 함께 들어가 있으면서 천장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맞은편에 미니 화장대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행거뿐만 아니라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인출식 서랍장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겠고요. 살짝 측면부로 돌아서 와주시게 되면 이곳이 바로 미니 화장대입니다. 거울도 크게 달려 있고요. 거울 쪽 당겨서 열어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넉넉한 수납 공간 등장하고 우리 아이들이 사용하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곳이 바로 주방입니다. 이곳의 주방 구조는 디귿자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일랜드 장 겸용으로도 이렇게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으시면서 그 앞쪽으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우리 집 식탁 의자 설치를 해놓으시면 다이닝 공간처럼 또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왼쪽 편에 이렇게 김치 냉장고와 냉장고 장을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위쪽 천장 공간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자투리 수납 공간으로 꽉 채워놨고요. 왼쪽 편에 봐주시게 되면 이렇게 또 키 큰 장 형식의 미니 팬트리함 같은 느낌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으시겠거든요. 아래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오븐까지 같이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위쪽으로 올라와 주시면 빌트인 인덕션, 그 위쪽에는 렌지 후드까지 차례대로 연결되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방금 뭐 하나를 발견했는데요. 짜잔! 천장 한번 보실까요? 주방 천장에도 우물형 천장이 들어가 있고 나무 데크 처리가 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깔끔한 느낌으로 생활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안쪽으로 더 들어와 보시게 되면 세탁실 겸용 또 다용도실로도 활용해 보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등장합니다. 이 세탁기 뒤쪽으로는요, 환기해 보실 수 있는 환기창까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공간은 에어컨 실외기가 설치되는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공간으로 침실 삼을 쫙 빼놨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겠지만 아까 전에 저희가 봤었던 침실 이의 방 크기보다 완벽한 와이드한 형식의 방을 갖추고 있습니다. 뒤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크기가 큰 창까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할 걸로 보이고요. 네, 이곳이 바로 침실 일, 안방으로 사용해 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제 뒤쪽에 마련이 되어 있는 이 침대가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 양쪽 옆으로 공간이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넉넉하게 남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발코니도요, 굉장히 널찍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거든요. 제가 계속해서 여기는 삼십 평형대가 맞다라는 이런 착각이 들 정도로 전부 다 널찍널찍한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오구 에이 타입입니다. 짜자잔! 여기가 바로 부부 욕실입니다. 욕조가 없고 그 대신에 샤워 부스 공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샤워 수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 단으로 수납 공간이 같이 일체형으로 묶여져 있는 수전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거실입니다. 우물형 천장으로 깊게 한 칸 패여져 있기 때문에 남다른 개방감 다시 한번 느껴보실 수가 있으시겠고요. 월 패드뿐만 아니라 아래쪽에는 다양한 통합 스위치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 집 컨트롤은 이쪽에서 한 번에 끝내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유럽산 폴리싱 타일이 또 들어가 있는 아트 월 벽면으로 꾸며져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따뜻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무드 느껴보실 수가 있으시겠고요. 이 오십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도요, 이곳이 이천이십육 년에 입주 예정이 되어 있는 곳이거든요. 그때까지 계약금 오 퍼센트만 납부하시면 들어가는 비용이 전혀 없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인천 두산위브더센트럴 오십구 제곱미터 A타입을 살펴보셨습니다. 인천두산위브더센트럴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주택홍보관에 직접 방문하셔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방문 전 예약은 필수이므로 대표번호인 일육육팔 삼삼일공, 일육육팔 삼삼일공 번으로 연락해 주시면 방문 예약 및 다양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또한 유튜브 고정 댓글란에 링크된 홈페이지 주소를 통해서도 문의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여러분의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허수희였습니다.